내가 임마, 어, 니그 니그 사장이라고.
서장이라 임마. 안녕하세요.
어? 아니, 저 회의하고 있는데.
아, 저희
안녕하세요. 사람들이 저 호스트 아니냐고 그러는데 저 제일기획 다녀요. <laughs> 여기는 이제 우리 겟트를 같이 함께하고 있는 우리 프로들. 소개를 해야 될까요? 저 요즘 나갈 거 아닌가요? <laughs> 오늘은 이제 저희가 그 겟트 플레이라고 어떻게 더 쉽고 멋지게 힙하게 스타일링 할 수 있는지를 다른 브랜드들이랑 mix and match하는 그 스타일링을 보여드리거든요. 그 겟트의 라메링 모델이 crop top 다음에 나갈 어, 저희들이 촬영할 것에 대한 컨셉을 지금 준비하고 있어요. 자, 이번에 겟트 플레이 뭐 할까? 나는 사실 약간 나시 있는 거나 되게 어, sleeveless 그래.
Sleeveless.
민소매.
<laughs> 너무 옛날 말 아니야?
나도 알아.
네.
Sleeveless. 원래 알아. 지난번에도 또 뭐 다른 사람 의견? 의견을 빨리 내라고.
Summer 엄마의 wear는 어떨까요?
나쁘지 않은 것 같은 게 당근마켓이 진짜 요즘 광고 한번 틀어볼래?
네, 잠시만요.
어, 어.
온 세상이 다 그대처럼 보여.
이거 광고 봤어?
본 것 같아요.
이 보면 막 처음에 약간 오페라 같이 이렇게 나오다가 근데 갑자기 중고거래 할 때도 모르는 사람 만나잖아. 편안한데 엣지 있는 그런 거를 우리가 좀 코디로 제안하면 괜찮을 것 같아. 근데 그 one my wear가 너무 많이 이제 이렇게 흔해진 거야. 그때 지연이 그때 어.
Sunday wear하고
그래 그래. 일요일 날 휴식 같은 느낌으로 꾸안꾸 스타일 하는 표현이 더 약간 엣지 있는 것 같아.
약간 편안한데 센스 있게.
어, 그러면 이번에 겟트 플레이는 summer Sunday wear로 한번 준비를 해봅시다.
네, 알겠습니다.
네. 선데이 웨어니까 좀 편안한 스타일로 먼저 아이템을 조금 찾고, 일단 웨어부터 좀 찾고 가방이나 선글라스나 이런 거를 부수적으로.
이번에 비건 타이거가 되게 어, 편안한 느낌으로 많이 나와 있더라고요.
음, 아, 세련됐네.
그래서 컬러는 두 가지가 있는데 일단 그린으로 한번 뽑아봤어요.
아, 이쁘다. 칼라 되게 예쁘네. 어.
이번에 렌탈이 되는 상품을 찾아봤는데
응. 자, 겟트 너무 좋지 않냐? 아니, 이게 렌탈 되는 게 어딨어. 겟트 어떻게 생각해? 내 눈을 보고 얘기해.
어, 평소에
<laughs> 직원들이 렌탈을 되게 많이 해요.
아, 네, 빌려만 봤어요.
<laughs> 직장생활 잘한다, 지연아. 구매하는데 아, 나 이 스타일 진짜 잘 어울릴까? 약간 정말 겟트에서 일단은 tasting, 스타일도 tasting 할 수 있다. 네.
겟트 테이스트.
저희 근데 이따가 오후에 또 촬영해야 돼서 사실 오시면 저희들이 어떻게 더 스타일링하고 그걸 보여드리는지 아마 보실 수 있으실 거예요.
마틸다시잖아요.
네.
지영 프로님도 영어 이름 있으세요?
너는 없지? 너 그냥 지금 너 앨리스였어? 어? 예, 앨리스였대요. 저 몰랐어요, 저희. 어. 행복하세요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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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 그래서 오케이. 아니, 오늘 또 갑자기 그냥 즉석에서 오늘 코너를 만드셨어요, 우리 피디님이. 평소대로 교육이 돼 있는지 제가 한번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민정 프로, 네. 지금 무슨 일 하고 있어?
저 이번 주 광고 넘길 거.
그거 어제 하라고 내가 다 얘기하지 않아? 혹시 좋아하는 브랜드가 있으시다면?
제니아 테일러랑 에떼메르.
아, 룩 오늘 내가 볼 때 조금 신경 썼어, 다른 날보다.
여름이니까 블랙만, 블랙 원래 좋아하긴 하는데 아쉬워서 그냥 좀.
음, 음, 네.
혹시 여기서 겟트 거 있어요?
없어요. 없어요. 지연 뭐 하고 있어? 우리 김지연 프로의 룩을 한번 설명해 주실 수 있으실까요?
인간 베이지요.
아, 또 우리 약간 패션 성격 요.
Earth look, urban earth look.
아, 여기서 겟트 거 있냐?
없어요.
저기 촬영 잠깐만 이거. 아, 아, 저희 겟트는 신개념 rent or buy 좀 길긴 한데
겟트가 뭘까요, 팀장님한테? 네. 어, 인터뷰 하시면 말이 많으신데 원래 이렇게 말이 많으신가요?
네가 알잖아. <laughs>
수고하셨으니까 선물 하나 드릴게요.
어우, 뭐 이런 것까지 왜 이래. 전이 남해리 모델이었잖아.
네, 바로 시작할게요.
아, 뭐야 진짜?
네, 시작!
멋있다.
괜찮아? 네. 누구 생각나지 않아? 내가 임마 어, 니그 니그 사장이랑 어제
몇 점 만점에 몇 점?
아, 솔직하게 얘기해.
앨리스처럼. 팔 점 오 점?
이 점 왜 부족해?
양수선.
아, 진짜? 그래. 어.
와우.
오늘 저희가 summer Sunday look을 한번 연출해보고 코디도 해봤는데요. 여러분들 어떻게 보셨는지 궁금하네요. 여러분들이 오늘 보신 summer Sunday look은 저희 겟트 지티티티 닷컴에서 보실 수 있고요. 게트에서는 스타일을 tasting 하실 수도 있기 때문에 렌탈로 먼저 시도해 보실 수도 있습니다. 어, 링크 들어가시면 스타일링한 제품에 대한 상세 정보를 어, 아실 수 있으니까 여러분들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. 구독, 좋아요, 크게 안 하지? <laughs> 오늘 끝! 최애 팀원은 앨리스. <laughs> 잘해줘.
네.
아, 아니야, 미안. 거기 다시 인터뷰하자.